되는데?
어.
비디오?
아니야, 하다가 안 바뀐다고.
아.
저희가 어, 어, 방콕에서 유명한 아이콘 시암이란 곳에 왔는데 우연히 갓세븐 멤버 잭슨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뭐 우리가 만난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다들 보시면 엄청 지금 기다리고 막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정말 우연찮게 한국 연예인의 또, 또 K 컨텐츠와 또 K-pop을 또 한번 실현하게 됐네요.
아닌가?
맞아, 맞아, 맞아. 아니야? 뭐야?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. 영상 찍고 있어, 그냥 일단.
어.
맞는 것 같은데?
어딘데?
여기, 여기 검정색, 검정색 아닌가? 핸드 카메라 아니야? 하얀색이랑 검정색 아니야?
아. 어, 하얀색, 하얀색, 하얀색.
맞지? 막, 어, 맞지, 맞지, 맞지? 검정색 막 해주잖아.
어.
그러니까 태국 방송에 출연한 것 같아.
어.
어, 이거 어떻게 돌, 이게, 그게 안 되네? 잭슨을 기다리는. 현재 잭슨의 공연을 기다리는 사람들 엄청 많이 있습니다, 지금. 아이콘 시암 스타벅스 있는 쪽인데요. 거기서도 이렇게 많이 보기 위해서 엄청나게 지금.